포르투갈이 24-25 UEFA 네이션스 리그를 우승을 했는데 이로써 포르투갈의 네이션스리그 통산 두 번째 우승이 되죠. 18-19 시즌에 한 번 있었고 그리고 이번 24-25 시즌 연장전 승부차기까지 간 끝에 결국 또 우승을 해냈습니다. 그러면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국가대표팀 세 번째 우승을 손에 쥐게 됐어요. 지난 유로 2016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의 네이션스리그. 이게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호날두 이전에 포르투갈 국가대표팀이 우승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걸 감안하면 호날두의 업적을 절대 과소평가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게다가 이번 대회에서의 호날두는 여기 나와 있는 득점력도 그렇고 공격 포인트 창출 부분도 그렇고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의 그런 득점력, 그리고 데이터에서는 보여지지 않는 그런 공간 창출, 위치 선정 같은 부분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직도 본인의 플레이에 무게감이 있다는 것을 증명을 했습니다. 게다가 이번 결승전에서도 중요한 동점골이 호날두에게서 나왔죠. 그러면 이번 결승전 최고의 주역이 호날두였냐? 뭐 호날두도 좋았지만 저도 그렇고 축구 전문가들이 꼽는 최고의 선수는 이번 결승전 player of the match 누누 멘데스입니다. 와, 이날 누누 멘데스는 진짜 너무너무 잘했어요. 감히 조금 이런 표현을 하자면 이날 보여준 멘데스의 플레이는 거의 완성형 사이드백의 플레이에 가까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격과 수비, 측면에서 전진할 때는 공격력, 내려와서 수비할 때는 수비력, 그 양쪽 측면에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먼저 공격 측면에서 얘기를 좀 해보죠. 이날 멘데스는 120분을 소화를 했는데 유효슈팅 1회 1골을 넣었습니다. 드리블 시도를 5번 했고 그 중에 4번을 성공, 성공률 80%를 기록을 했죠. 특히나 이제 제한적인 상황에서 위로 올라갔을 때 적극적인 또 대담한 박스 타격이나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스페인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든 장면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 결과 결승전 두 골에 모두 직접적, 간접적으로 관여를 했죠. 예시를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장면을 보시죠. 포르투갈의 첫 번째 득점 장면입니다. 호날두가 측면에서 볼을 잡고 있고 네투가 터치라인 넓게 벌려 있어요. 이렇게 두 선수가 넓게, 특히나 호날두가 또 측면에 빠져있기 때문에 스페인의 수비 진영이 이 왼쪽 방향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특히 수비 선수들이 3명이 다 이쪽 공간에 붙어 있습니다. 이걸 확인한 호날두는 터치라인 넓게 벌린 네투에게 패스를 전달. 이때 이쪽 누누 멘데스를 한번 보실게요. 분명 아까 전 장면까지만 해도 카메라에 잡히지 않던 누누 멘데스가 후방 라인에서부터 올라오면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슬금슬금 이 하프스페이스 인근으로 침투에 들어가기 시작해요. 이렇게 멘데스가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가져가려고 하니까 그걸 눈치챈 이 선수, 호날두의 움직임이 되게 재밌었는데 멘데스의 침투 의도를 파악하고 여기 있던 호날두는 더 안쪽 지역으로 좁혀줍니다. 볼을 잡고 있던 네투는 침투하던 멘데스한테 볼을 넘겨주고요. 그러면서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됐죠. 안쪽으로 좁힌 호날두 때문에 순간적으로 스페인의 수비가 하프스페이스에서 볼을 받은 누누 멘데스의 앞을 열어주고 말았습니다. 원래라면 그 앞 전진 공간을 막고 있어야 했던 선수들이 안으로 좁힌 호날두의 움직임 때문에 박스 안으로 좁혀졌기 때문이었어요. 그 결과 네투의 패스를 받은 멘데스는 앞으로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의 여지를 얻었고 하프스페이스 안쪽으로 들어가 강력한 왼발 슈팅을 방출. 스페인의 골문을 완전히 꿰뚫었습니다.
정말 수비나 골키퍼가 뭐라 반응할 수도 없었던 완벽한 슈팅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누누 멘데스의 공간 침투, 좋은 슈팅력에 더해서 이 장면, 누누 멘데스의 앞길을 열어준 호날두의 공간적인 플레이. 저는 이 두 플레이가 굉장히 잘 맞아떨어져서 나왔던 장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이 장면에서도 멘데스의 공격적인 성향이 빛을 발했죠. 포르투갈의 공격 장면인데 왼쪽 가까운 지역에서 볼을 잡고 있는 비티냐가 터치라인 넓게 벌린 멘데스에게 패스를 찔러줍니다. 이 볼을 받은 멘데스 앞엔 라민 야말이 수비로 붙어 있었는데 이날 경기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였던 멘데스 대 라민 야말, 이 둘의 매치업이었죠. 물론 다른 장면들에서는 야말이 공격이고 멘데스가 수비인 상황, 이런 것들이 많았지만 이 장면에서는 멘데스가 공격, 야말이 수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선 멘데스의 압도적인 승리였죠. 패스를 받은 멘데스는 주저하지 않고 강력한 드리블 돌파를 시도, 야말을 제치고 박스 외곽의 넓은 공간으로 침투합니다. 그 결과 이렇게 또다시 멘데스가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온 데 성공을 하죠. 지금 박스 내부에 자리를 잡으려고 하고 있는 포르투갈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에 멘데스는 중앙으로 볼을 붙여주기를 시도. 이 볼이 상대 수비를 맞고 높게 튀어오르지만 좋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던 호날두한테 볼이 걸리면서 포르투갈의 두 번째 득점이 터졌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특히 멘데스의 측면에서부터 안쪽으로 파고드는 대각선 움직임이 매우 인상적이었는데 이렇게 야말을 완전히 지원해버리고 안으로 파고들었던 움직임은 이날 경기의 백미 중 하나였죠. 이 장면도 보실게요. 연장전 포르투갈의 공격 상황입니다. 제가 연장전이라는 말을 왜 먼저 강조했냐면 90분을 뛰고 여기에 더 추가로 뛰고 있는 굉장히 힘든 상황에서도 누누 멘데스의 폭발력이나 스피드가 전혀 죽지 않았기 때문에 나왔던 장면이거든요. 포르투갈 후방에서 방출된 볼이 왼쪽 측면으로 향합니다. 이 볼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 레앙이 받아줘요. 레앙은 이걸 주저하지 않고 자기보다 살짝 안쪽으로 좁혀 있었던 이 선수 멘데스한테 그대로 돌려주죠. 이 전개 자체가 굉장히 스피디하게 진행이 되는데 레앙으로부터 볼을 받은 멘데스는 그대로 자기가 볼을 몰고 하프라인을 넘어 전진, 굉장히 빠른 순간 스피드를 보여주면서 상대 진영을 향해 돌진합니다. 이게 분명 연장전이었거든요. 그런데도 이 멘데스의 스피드를 스페인 선수 그 누구도 따라잡지 못했어요. 그 결과 이렇게 파이널 서드, 심지어 박스 안까지 볼을 몰고 전진하는 상황까지 나왔죠. 물론 이후에 박스 안에서 상황이 벌어지면서 치명적인 슈팅이나 득점 장면으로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지만 자칫 잘못했으면 스페인이 또 누누 멘데스에게 이 하프 스페이스를 내줄 뻔했습니다. 아까 첫 번째 득점 장면에서도 보셨겠지만 이날 멘데스의 그런 컨디션, 슈팅 능력, 박스 타격 능력이 어마무시했기 때문에 이 상황 역시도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장면이었죠. 이건 여담이지만 멘데스는 승부차기에까지 가서도 골문 구석으로 완전히 꽂아버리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골키퍼가 알아도 못 막는 굉장한 슈팅까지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나온 누누 멘데스의 플레이는 상대를 바깥에서부터 무너뜨리는 측면 자원의 정석이었다고 할 수 있어요. 압도적인 순간 스피드, 정확한 드리블 판단, 기회가 났을 때의 대담한 슈팅. 선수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니까 측면에서부터 변수를 창출해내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고 생각하는 크랙으로서의 플레이가 누누 멘데스로부터 나왔다. 아까 예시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날 하프스페이스의 지배자는 누누 멘데스였습니다. 이날 멘데스의 heatmap인데 보시면 단순히 이제 측면 터치라인에만 이렇게 머무는 게 아니라 그보다 살짝 좁힌 공간, 이 하프 스페이스, 이 공간들에 위치한 것들도 꽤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특히나 파이널 서드까지 올라갔을 때는 그 부분이 더 노골적으로 보이죠.
필드 위 가장 애매한 공간, 그 하프 스페이스에 누누 멘데스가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예시들의 부분들, 첫 번째 득점 장면이라든지 호날두가 받게 된 볼이라든지 좋은 전진 능력으로 상대 박스 안으로 들어간 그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하프 스페이스를 목표로 들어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멘데스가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수비에서도 너무 인상적이었죠. 다들 아시겠지만 이날 멘데스의 매치업 상대는 현존 최고의 어린 재능이라고 불리는 라민 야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야말이 한마디로 멘데스한테 완전히 봉쇄됐어요. 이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뭐라고 표현했느냐. 멘데스는 수비적으로 야말을 능숙하게 처리했으며 그의 공간을 차단하고 꾸준히 공을 빼앗았다. 이는 올해 초 챔피언스 리그에서 모하메드 살라를 침묵시켰던 모습을 떠올리게 만들었다. 공격에선 압도적인 모습, 수비적으로는 안정적인 모습, 이 두 개를 종합해보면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죠. 누누 멘데스는 현존 최고의 레프트백이다. 현 시점 멘데스보다 더 뛰어난 레프트백이 있을까? 그 질문에 대답하자면 지금 세상에 누누 멘데스보다 뛰어난 레프트백은 없다. 최고의 극찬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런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결승전에서 누누 멘데스의 모습이 지금 현대 축구에서 바라보고 있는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이드백의 모습과 너무 흡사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지만 이제 현대 축구에서는 수비 자원이 전진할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뭐 스토퍼나 센터백이나 가장 보편적으로는 이제 사이드백들이 되겠죠. 그런 수비 자원들이 제한적으로 전진하는 상황들이 있는데 그러면서 발생하는 약간의 딜레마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수비수인 그들을 공격적으로 썼을 때 이들이 좋은 공격성을 보여줄 수가 있느냐, 이런 문제가 하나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공격적인 부분에 너무 치중을 하게 되면 이들의 본분, 원래의 임무, 수비적인 것들이 또 소홀해지지는 않을까? 이런 약간의 딜레마 같은 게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누누 멘데스 같은 경우는 이날 경기에서 공격과 수비 이 두 개를 완벽하게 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공격할 때는 하프 스페이스를 차지하면서 상대의 박스를 위협하고 골문을 타격했고요. 수비적으로는 이날 매치업 상대였던 라민 야말을 확실하게 막아 세우면서 야말로부터의 찬스 메이킹이나 공간 창출 이런 것들을 능숙하게 차단을 했죠. 즉 다시 말해서 이날 결승전 경기에서의 누누 멘데스는 현대 축구에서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는 사이드백으로서의 플레이를 보여줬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 겁니다. 누누 멘데스는 현존 최고의 레프트백이다. 지금 뛰고 있는 선수가 이 정도의 극찬을 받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그만큼 결승전에서 누누 멘데스가 뛰어났고 앞으로의 미래를 기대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